뒤죽박죽 머릿속에 정리되지 않아 인생 전체가 복잡한 사람, 막연한 꿈만 꾸며 실천은 못하는 사람, 우리 대부분은 늘 이런 문제로 고민합니다. 넘쳐나는 정보, 피곤한 인간관계, 업무 스트레스, 불필요한 감정, 정리되지 않은 인생, 모든 것이 문제입니다. 반면 하는 일마다 술술 잘 풀리고 돈과 운이 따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특별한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생각을 정리하는 방법을 알고 있다는 점입니다. 생각 정리만 잘해도 인생을 바꾸고 돈과 운을 끌어당기는 삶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자가 되고 싶다면 당장 배워야 할 생각 정리 기술을 알려드리고 복잡하고 어지러운 당신의 생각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 돈을 만드는 생각 정리 기술, 로직 트리. 돈을 만드는 생각 정리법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로직 트리라는 것입니다. 돈을 모으기 위해서는 돈이 들어오는 곳과 빠져나가는 곳을 한 페이지로 정리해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때 로직 트리를 활용하면 나만의 방식으로 돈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시각화하고 구체화할 수 있습니다. 로직 트리는 논리의 나무라는 뜻입니다. 어떤 주제나 문제를 나뭇가지 형태로 세분화하고 정리할 때 사용하는 툴입니다. 현황을 파악하는 What tree, 원인을 분석하는 Why tree, 방법을 찾아내는 How tree가 있으며 이 순서대로 생각을 정리하면 논리정연하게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우선 What tree를 통해 문제의 전체 상황을 그려보는 동시에 구성 요소를 분해해 볼 수 있습니다. What tree를 그려보면 현재 순자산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하고 가계부 현황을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순자산을 파악해봅니다. 순자산은 자산 빼기 부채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자산에는 집, 부동산, 예금, 현금, 보험 등을 적어넣고 부채에는 대출이나 융자 현황을 적어넣으면 됩니다. 이를 모두 합산하면 자산과 부채를 알 수 있고 자산에서 부채를 빼면 순자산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수입 지출 현황을 파악해봅니다. 수입에는 급여, 투자 및 사업소득 등 월 수입을 세부적으로 적어넣고 지출은 정기 지출과 비정기 지출로 나누어 적습니다. 정기 지출에는 주거비, 보험료, 관리비, 통신비, 세금 등이 들어가고 비정기 지출에는 경조사비나 의류 구매비, 식비 등이 들어갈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한 달 동안 평균 수입과 지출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Why tree를 그릴 차례입니다. Why tree를 그리다 보면 막연하게 생각했던 문제가 점점 구체화되고 세분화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문제의 진짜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돈이 모이지 않는 진짜 이유를 Why tree를 활용해 찾아봅니다. 크게 생각했을 때 돈 관리를 평소에 하지 않는다, 수입이 너무 낮다, 지출이 지나치게 많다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단계 더 생각해봅니다. 돈 관리를 하지 않는다 해서 한 단계를 더 생각해보면 계획적으로 저축을 하지 않는다, 모으는 돈보다 새는 돈이 더 많다와 같은 이유가 생각날 것입니다. 이렇게 쪼개면 쪼갤수록 문제가 분명하게 보입니다. Why tree에서 중요한 것은 최소한 다섯 번 why라는 질문을 던져보는 것입니다.
일 와이 돈이 모이지 않는다. 왜? 이 와이 지출이 너무 크다. 왜? 삼 와이 자동차 관리비에 매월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 현재 월 지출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한다. 왜? 사 와이 작년에 새 외제차를 장기 리스로 계약했다. 왜? 오 와이 차에 대한 욕심이 많아서 무리하게 매월 고액의 리스비를 약정하고 계약했다. 따라서 매월 리스 할부금과 기름값, 각종 유지비에 많은 돈이 줄줄이 새고 있다. How? 일단 매월 막대한 부담을 주는 장기 리스차를 계약 해지하고 평상시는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필요할 때만 공유 차량을 이용하면 어떨까? 위 사례에서는 다섯 번의 why를 통해 다양한 해결책을 도출해냈습니다. 이처럼 문제 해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생각을 정리해서 원인을 찾는 것입니다. 문제의 진짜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발견하면 자연스럽게 how로 이어져 지혜로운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how tree를 그려볼 차례입니다. What tree로 자산과 가계부 현황을 살펴보고 why tree로 돈이 모이지 않는 이유를 알아보았으니 돈을 늘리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돈을 늘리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수입을 늘리는 것과 지출을 줄이는 것. 수입을 늘리는 방법으로는 노동시간을 늘리거나 자산 운용을 하는 방법을 적어넣고, 지출을 줄이는 방법으로는 식비를 줄이거나 대출금 이자를 줄이는 방법을 적어넣습니다. 책 당신의 생각을 정리해드립니다에서는 인생을 바꾸는 생각 정리 기술 사십 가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생각 정리를 통해 학업과 비즈니스의 성과를 높여주는 것은 물론 인생을 주도적으로 설계해 이끌어 나갈 수도 있고 불가능해 보이는 아이디어도 쓸모있는 아이디어로 재탄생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로직 트리를 그리는 것도 그러한 생각 정리 기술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실현 불가능해 보이는 아이디어라도 미리 걸러내지 말고 최대한 많이 떠올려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드는 생각 정리 기술 만다라트. 많은 사람이 그냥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이나 아이디어로 사업을 무작정 시작하곤 합니다. 하지만 사업 아이디어가 있다면 비즈니스 모델을 만다라트로 만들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만다라트란 활짝 핀 연꽃 모양으로 아이디어를 다양하게 발상해 나가는 데 도움을 주는 사고 기법입니다. 우선 만다라트의 가장 한가운데 당신이 추진하는 비즈니스의 제품이나 서비스명을 넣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으로 비즈니스에서 꼭 필요한 여덟 가지 항목, 즉 제품, 가격, 유통 경로, 판매 촉진, 타깃, 콘셉트, 구매 동기 유발 포인트, 전략적 목표에 대해 적어 넣습니다. 그 다음에는 각 항목에 대한 만다라트를 새로 만듭니다. 예를 들어 판매 촉진 항목에는 유튜브 운영, 페이스북 운영, 인스타그램 운영, 전단지, 블로그 운영, 랜딩 페이지, 문자 마케팅, 이메일 마케팅을 적습니다. 또한 콘셉트 항목에는 실용적인, 재미있는, 유익한, 인생에 도움이 되는, 생각 정리로 특화된, 인생 강의, 트렌디한, 업무에 도움이 되는 등을 적어넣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각 항목별로 각 항목에 대한 만다라트를 세부적으로 기술해 나갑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하고 추진하기 위한 세부 과제를 다듬고 정리해 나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과 아이디어를 정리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사십 가지 생각 정리의 기술을 소개하는 책 당신의 생각을 정리해드립니다는 이러한 생각 정리 기술을 참고해서 비즈니스 모델이나 아이디어를 세분화하면 돈과 운을 끌어당기는 삶에 한 발 더 다가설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든 나만의 비즈니스 만다라트를 누군가에게 설명하거나 발표해야 한다면 만다라트를 살펴보며 상대방이 어떤 것을 궁금해할지 우선순위를 매겨봅니다. 비즈니스 만다라트를 발표할 때 우선순위에 따라 제품과 서비스, 타깃, 구매 동기 유발 포인트 등을 차례차례 설명하면 당신의 아이디어에 설득력이 더해질 것입니다. 과연 생각 정리만 해도 복잡했던 인생이 풀릴 수 있을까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생각을 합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셰드 햄스테터 박사는 사람이 하루에 오만에서 칠만 가지의 생각을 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말, 글, 행동은 모두 생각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두서없이 생각하면 말에도 두서가 없고 아무렇게나 생각하면서 글을 쓰면 그래서 논리를 찾기 어렵습니다. 생각이 복잡하면 행동도 산만해져서 좋은 성과를 내기도 어렵습니다. 일단 우리 머릿속의 생각을 잘 정리해야 목표 설정도, 시간 관리도, 문제 해결도, 아이디어 기획도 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당신의 생각을 정리해드립니다에는 생각을 현실화하는 아이디어 기획법, 하루 이십사 시간을 알차게 보낼 수 있는 시간 관리 방법, 원하는 것을 체계적으로 이뤄낼 수 있는 목표 설정 방법, 내 인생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 해결 방법 등 총 사십 가지 생각 정리 기술이 도표와 예제와 함께 구체적으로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런저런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다 보면 머릿속은 복잡해지고 마음도 불안해집니다. 더도 말고 딱 십 분만 시간을 투자해보세요. 하루에는 백사십사 번의 십 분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단 한 번을 생각 정리에 사용한다면 나머지 백사십삼 번의 십 분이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운명이 바뀝니다. 생각 정리 스킬로 당신의 운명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책갈피였습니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